이어서 일본 십 대 여성들이 뽑은 여자 인기 아이돌 탑십에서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는 사쿠라자카 사십육입니다. 사쿠라자카 사십육은 케야키자카 사십육으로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에 데뷔하였고 당시 일본 걸그룹에게선 보기 힘들었던 사회반항아, 걸 크러쉬 같은 컨셉으로 큰 화제와 동시에 다른 걸그룹과는 다른 노선을 걷게 되었으며 그 중에서도 데뷔 때부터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보여준 히라테 유리나는 모든 싱글의 센터를 맡게 되며 일본 걸그룹에선 전례 없는 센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히라테는 첫 싱글부터 사 년 삼 개월 동안 센터를 서며 혹사당한 탓에 온몸의 관절에 이상이 생겨 한동안 치료에 전념하게 되었고 결국 이천십구 년 홍백의 불협화음 공연 이후 히라테 유리나가 쓰러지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 케야키자카 사십육을 탈퇴하게 됩니다. 이후 한동안 활동을 하지 않다가 히라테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들이 다시 재결합하였고 이천이십 년 시월 사쿠라자카로 이름을 바꾸어 재데뷔하게 되었습니다. 리더는 스와이 유우카이지만 개인적으로 와타나베 리사가 훨씬 매력적이고 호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재데뷔하자마자 팔 개월 만에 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제칠십일 회 홍백가 합전에 출전이 확정되었고 데뷔 이후 여덟 개 작품 연속 싱글 일 위를 기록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이 일간의 도쿄돔 콘서트에서 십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였습니다. 삼 집 싱글 유타는 뮤직비디오 어워드 재팬 이천이십일에서 최우수 신인 아티스트 비디오상을 수상하며 현재 일본에서 가장 핫한 걸그룹 중 하나라는 위엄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사 위는 니쥬입니다. 니쥬는 제이와이피와 소니 뮤직 재팬이 공동 기획한 오디션 프로그램 니지 프로젝트를 통해 선발된 일본인으로만 구성된 구인조 걸그룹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Step and a Step으로 일본에서 정식 데뷔를 하였습니다. 멤버들 중 마코, 리마, 미이는 제이와이피 연습생 출신이며 마야는 와이지 재팬 연습생 출신으로 박진영으로부터 어느 정도 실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특히 제이와이피 출신 요코이 리마는 영어, 한국어를 아주 유창하게 구사할 줄 아는 에이스이며 리마, 미이 또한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며 케이팝에 진출할 준비돼 있는 멤버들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멤버들은 대부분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받아본 적이 없는 아마추어 출신들입니다. 데뷔는 했지만 아직 실력이 부족한 멤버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퍼포먼스를 만드는데 아직 한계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한국 아이돌과 나란히 경쟁 가능한 높은 수준의 실력을 가진 멤버들도 있지만 아직은 한국의 케이팝 아이돌 그룹과 경쟁하기에는 시기상조로 보입니다. 멤버들의 실력이 상향 평준화되기 전까지는 일본을 위주로 활동할 것으로 보여지는 니쥬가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삼 위는 블랙핑크입니다. 블랙핑크는 한국인 지수와 제니, 한국과 뉴질랜드 이중 국적자 로제, 태국인 리사로 구성된 다국적 아이돌 그룹입니다. 소속사는 와이지이며 특이한 점은 유일하게 리더가 없는 그룹이라는 점입니다. 구성원 네 명이 친구처럼 지내기 때문에 리더가 없어도 상관없겠다고 판단했다고 하는데요. 예상이 적중했던 것 같네요. 지수는 탄탄한 발성과 안정적인 라이브 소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제니는 아이돌 중 최상위권 랩 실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춤과 노래 실력도 수준급이어서 아이돌계의 완전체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흠잡을 곳이 없는 뛰어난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로제는 독보적으로 매력적인 음색을 주무기로 보컬 역량을 발휘하고 있으며 댄스 실력도 수준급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사입니다. 리사의 댄스 실력은 모든 한국 아이돌 중에서 단연 돋보이며 랩에서도 제니 못지않은 실력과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실력파 아이돌입니다. 이렇게 네 명의 실력파 멤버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무대들은 많은 이슈가 되고 있으며 현재는 케이팝을 대표하는 걸그룹 중 하나이자 월드스타 걸그룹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블랙핑크 첫 정규 앨범인 더 앨범은 역대 걸그룹 초동 및 총판 일 위, 걸그룹 최초 밀리언셀러를 달성하였으며 제니의 첫 솔로 싱글 타이틀곡인 솔로는 국내 여자 솔로 아티스트 최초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실억 뷰를 돌파하였고 로제의 첫 순례 앨범 알은 국내 여자 솔로 아티스트 첫 번째로 하프 밀리언셀러를 기록, 리사의 첫 솔로 앨범 라리사 역시 초동 칠십삼만 장 판매로 역대 여자 솔로 아티스트 초동 일 위에 이어 걸그룹을 포함한 국내 여자 아티스트 초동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해외 언론 반응으로는 이천이십 년 칠월 미국 빌보드에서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고 열광하는 걸그룹이라며 기사를 냈고 골드하우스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영향력 있는 아시아 백인의 블랙핑크를 선정하였습니다. 블랙핑크의 일본 내 활동은 제니의 싱글 앨범 정도로 다른 걸그룹들에 비해 일본 활동 폭은 좁지만 워낙 세계적인 걸그룹이다 보니 일본 십 대 소녀 팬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위는 노기자카 사십육입니다. 대놓고 에이케이비 사십팔이 라이벌이라는 모토를 걸고 나온 노기자카 사십육은 오디션 참가자 총 삼만 팔천구백삼십사 명 중 최종 오디션을 통과한 서른여섯 명으로 결성된 걸그룹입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한 싱글 판매량은 에이케이비 사십팔을 역전해버렸고 콘서트 관객 동원 역시 노기자카가 이십육만 명으로 십사만 명이 에이케이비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에이케이비를 완전히 추월해버렸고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연간 부흥 랭킹에서 사진집 부문 탑 십 중 여섯 개의 사진집이 랭크될 정도로 노기자카 사십육은 패션 부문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룹 멤버들 중 영향력이 가장 높은 시라이시 마이는 솔로 사진집 발매 후 지속적으로 매출을 보장받았고 팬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아쉽게도 작년 삼월에 발매된 스물다섯 번째 싱글 활동을 끝으로 졸업하였습니다. 하지만 호시노 미나미, 마츠무라 사유리 등 중심으로 노기자카의 인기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앨범 판매량은 이천십오 년까지는 다소 저조했으나 이천십팔 년에 처음으로 초동 판매량 백만 장을 넘기며 그 이후에도 꾸준히 구십에서 백만 장의 판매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탑을 달리고 있는 일본 내에서의 인기에 비해 한국에서의 인지도는 에이케이비 사십팔보다도 낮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에이케이비 사십팔은 전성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프로듀스 사십팔의 영향으로 미야와키 사쿠라, 혼다 히토미 같은 몇몇 멤버들이 케이팝 팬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 알려진 반면 노기자카 사십육은 현재 전성기를 달리는 중이지만 한국 주류의 미디어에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 진성 일본 아이돌 팬이 아닌 대중들은 그룹의 존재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본인 가수로서는 최초로 빌보드 소셜 오십 차트에 진입하였고 일본 젊은 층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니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노기자카 사십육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트와이스입니다. 제이와이피 걸그룹 오디션을 통과한 아홉 명의 멤버 한국인 다섯 명, 일본인 세 명, 대만인 한 명으로 결성되었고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폭발적인 성적을 내고 있는 삼 세대 케이팝을 대표하는 걸그룹입니다. 보통 걸그룹에는 못생긴 폭탄이 한, 두 명 있기 마련인데 트와이스 같은 경우는 아홉 명이 모두 이쁘다는 강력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예쁜 애 옆에 예쁜 애 옆에 예쁜 애가 있는 그룹으로 유명합니다. 국내 뮤직비디오 유튜브 조회수로는 발표한 앨범 모두가 이억 뷰 이상의 기록을 하고 있으며 그중 티티는 육억 뷰를 넘겼으며 해외 뮤직비디오 유튜브 조회수 또한 산곡이 일억 뷰 이상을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미니 앨범 More and More로 빌보드 이백에 첫 진입하였고 Taste of Love는 현재 빌보드 이백에서 육 위로 세계적인 팝가수 마룬 오보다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데뷔는 현재 천육백 일차로 총 열여덟 개의 앨범을 발매하였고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트와이스가 특히 일본에서 지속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워낙 완벽한 걸그룹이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이유로는 팀 내에 일본인 멤버인 미나, 사나, 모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본 현지에서 왜 트와이스를 좋아하냐는 질문에 일본 멤버들이 있어서라고 답한 팬들도 꽤 있을 정도입니다. 트와이스는 이천십오 년부터 일본에서 처음으로 공연을 하였고 이천십팔 년에는 트와이스 쇼케이스 라이브 투어를 실시하며 일본에서 첫 라이브 투어를 하였으며 이후에도 수차례 공연 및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일본에서의 인기를 키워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십 대 여성들이 뽑은 여자 인기 아이돌 탑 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놀랍게도 한국 걸그룹이 네 개나 순위에 올라 있었습니다. 케이팝의 인기는 일본에서도 엄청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